여러분, 드디어 프리미어리그가 개막하고 다시금 우리들의 축구 예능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토트넘의 1라운드 레스터와의 경기를 세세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말하지 않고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이번 1라운드 경기를 간단히 요약해드린다면 레스터시티가 전략적으로 나름 준비를 잘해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올 기회가 매우 많았던 토트넘이 이 기회를 잡지 못했던 경기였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토트넘이 분명히 이길 수 있었지만 좋은 장면 장면마다 마지막에 다소 아쉬운 실수들이 1대1이라는 결과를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경기 레스터시티는 토트넘의 공격 축구에 대비하기 위해 지역 수비 시에는 4-4-2의 포메이션을 갖추었는데요. 기본적으로 1선이 경기장을 기준으로 4분의 1 지역에 위치하게끔 하나 토트넘이 빌드업을 통해 앞으로 전진하면 1선이 중앙선 아래에 위치할 정도로 낮은 위치에서 지역 수비를 하였습니다. 이러한 지역 수비 시에 중앙으로 들어오는 패스는 강한 압박으로 맞서고 측면에서 넓게 생긴 공간으로 공이 가면 레스터시티의 윙어가 적극적인 수비 가담을 하면서 측면 선수들끼리의 매치업을 통해 수비하였습니다. 또한 낮은 위치에서의 지역 수비로 상대가 이용할 수 있는 하프 스페이스 공간을 좁게 만들며 토트넘의 공격을 보다 적절하게 대응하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번 경기 레스터시티가 전략적으로 의도하려 했던 것 중 하나가 바로 상대의 에너지 레벨이 떨어질 때를 기다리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계속해서 4-4-2의 지역 수비를 가져가며 체력을 최대한 비축해 놓았다가 주도적인 축구로 체력이 떨어질 수 있는 토트넘의 후반 약 65분부터 약 75분쯤까지를 레스터시티가 집중적으로 노리며 강한 전방 압박으로 승부수를 걸었다고 보았습니다. 토트넘이 프리시즌 후방 빌드업에서의 미스가 많았기에 충분히 좋은 전략이었다고 생각하지만 이따 말씀드릴 토트넘의 좋은 대응으로 레스터시티가 이 전략적인 압박을 통해 좋은 기회를 얻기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레스터시티의 빌드업 과정을 말씀드리면 레스터시티는 경기 중간중간 매우 효과적이고 적절한 3자 패스 전개를 통해 토트넘의 수비 라인을 무력화시키려 하였습니다. 특히 이 경기장 미들 지역에서 빌드업 같은 경우 포메이션을 보게 되면 3, 2, 4, 1의 형태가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포인트는 은디디와 윙크스의 위치가 계속해서 비대칭적으로 이루어진다는 점과 선수들의 매우 똑똑한 off the ball 플레이였습니다.
은디디는 윙크스보다 앞에 위치한 채 등지는 상황에서 볼을 받으려 하며 윙크스는 상대 문전을 바라본 채 볼을 받고 전진 패스를 시도하기에 토트넘의 이선 수비를 중간중간 잘 무력화시켰습니다. 또한 레스터시티의 가장 좋은 전개 중 하나는 바로 후반 69분에 이루어진 빌드업 전개였는데, 여기서는 선수들의 약속된 off the ball 움직임이 너무나도 빛이 났던 순간이었습니다. 우선 높게 전진한 크리스티안센이 자신의 마크 수비수가 포로라는 것을 인지하자 한 발짝 뒤로 물러나며 포로를 유인합니다. 바디가 워낙 측면 공간으로 침투에 능한 선수라는 것을 알고 있고 포로가 바디보다는 자신에게 조금이라도 집중했을 때를 이용한 것이었는데요. 바디가 이렇게 측면에 위치하는 동안 파스는 앞에 부오나노테에게 전진 패스를 시도하게 됩니다. 이를 부오나노테가 문전으로 바라보는 윙크스에게 리턴 패스를 하게 되고 리드가 상대 센터백 사이에 위치하며 또 한 번 좋은 3자 패스 전개를 통해 바디까지 좋은 전개를 이루어 나가게 됩니다. 크리스티안센의 좋은 상황 판단과 측면 침투에 능한 바디, 그리고 미드필더들의 두 번의 위협적인 3자 패스가 만든 매우 훌륭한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중요하게 살펴볼 것은 토트넘의 경기 운영 방식이었는데, 토트넘은 역시 큰 틀에서 자신들이 늘 하던 대로 경기를 이끌어 나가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에서 눈여겨봐야 할 포인트 중 하나는 바로 후방 빌드업에서 이제는 9번 공격수 솔랑키를 활용한 롱볼 전개가 자주 시도된다는 점이었습니다. 센터백이 공을 가졌을 때 상대가 강한 압박을 하면 이때 솔랑키를 향해 롱킥을 시도하는데, 이 롱킥을 단순히 솔랑키를 향해 직접적으로 보낸다기보단 상대 백라인과 미드필더 라인 사이의 공간으로 롱킥을 시도하려는 것 같았습니다. 헤딩에 매우 능한 파스와 베스티고르를 상대로 경합을 한다기보단 이 센터백보다 앞에 위치한 우리 팀이 더 볼을 유리하게 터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이 전략적인 롱킥을 하였다고 저는 판단하였고, 이 부분에서 앞으로도 더 좋은 기회를 발전할 수 있는 좋은 빌드업 옵션이 추가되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한 토트넘이 전반에 여러 위협적이고 좋은 공격 찬스를 맞이할 수 있었는데, 이 찬스들은 모두 토트넘 선수들이 스위칭 플레이를 통해 상대에게 혼란을 가중시켰기 때문에 나온 결과였습니다. 전반 10분 손흥민 선수가 하프 스페이스에서 3번 선수가 하던 침투를 자신이 직접 가져가며 상대가 대응하지 못하는 장면과 후반 50분 메디슨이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를 침투하는 장면 등 토트넘의 좋은 스위칭 플레이가 상대에게 위협을 가할 수 있는 좋은 무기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이날 경기에서 후반 65분 레스터의 강한 전방 압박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빠른 교체 판단과 전방 압박 시 윙어 손흥민 선수가 상대 센터백 중 가장 발을 잘 쓰고 패스에 능한 베스티고르를 상대로 압박하는 것 등 나름대로 경기를 잘 풀어내기 위해 노력한 토트넘이지만 공이 왼쪽에서 순환되다가 메디슨을 통해 반대 전환을 할 때의 과정에 있어 이 존슨의 지속적인 실수로 아쉬웠다는 점과 여러 공격진들의 결정력에 있어 아쉬움들은 토트넘이 앞으로 개선해 나가야 할 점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토트넘과 레스터의 1라운드 경기를 리뷰해보았습니다. 양팀 다 개막전에서 서로의 목표를 향해 자신들의 시즌 첫 경기를 1대1의 무승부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이제 토트넘은 다가오는 시즌 홈 개막전을 위해 다시금 준비를 하는데요. 토트넘 선수들이 순간적으로 정해진 틀 내에서 어떤 스위칭 플레이를 가져갔느냐에 따라 상대팀이 알고도 못 막는 토트넘의 축구. 과연 다음 상대인 에버튼은 어떤 축구를 바탕으로 경기를 이끌어가고 또 토트넘은 이 에버튼의 축구에 어떻게 대응할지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